이번 영상에서는 8장 다음에서 소개하고 있는 체험학습인 주소록 프로그램을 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전체 코드가 다 교재에서 제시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쫓아서 작성만 해주면 되는데, 그저 우리가 타자 연습할 것은 아니기 때문에, 또 짜집기 연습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하나의 웹 프로그램이 어떻게 구성되어지는가에 좀 초점을 맞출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 안에서 JSP 프로그램이 갖는 또 자바 소스 코드가 갖는 역할과 책임들을 잘 구분을 해가면서 추후 여러분들이 이런 류의 프로그램을 작성하고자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책임을 분할해야 하는가에 하나의 기준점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의 차례를 보면 3장까지가 준비학습, 그리고 4장부터 8장까지가 기본학습으로, 이 체험학습은 일반적으로 웹 프로그래밍을 위해 기본적이고 가장 핵심적인 그런 내용이 될 것입니다. 이 체험학습을 끝나고 나서 9장부터는 심화학습으로 들어가게 되어지는데, 좀 더 효율적으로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한 그런 좀 응용, 활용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따라서 이 8장까지, 아니 이 영상에서 다루고 있는 주소록 예제까지 온전하게 좀 잘 이해를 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교재 341쪽에 가보면 체험학습이 시작되어지는데, 교재의 내용을 좀 순서를 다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나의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는 몇 가지 기본적인 단계들로 구분을 해볼 수 있죠. 보통 폭포수 모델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하나의 과정들이 수행되어지기 위해서 각 단계별로 필요한 작업들을 온전히 처리하고 나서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기는 해요. 물론 최근의 프로그램은 그 요구사항들이 굉장히 복잡해지고 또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폭포수 모델보다는 좀 다른 형태의 방법론들이 더 많이 사용되어지기는 하는데, 그런 다른 방법론에서조차 이 폭포수 모델에서 처리하고자 하는 그런 단계들을 이용을 해가지고서 구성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과목을 배우게 되어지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는 있는데, 일단 일반적으로 우리가 간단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요구사항을 분석을 하고, 그 분석된 요구사항에 따라서 하나의 계획을 세우고, 즉 설계 작업을 하고, 그 설계되어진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구현한 후에 테스트해보는 그런 과정을 기본 단계로 삼아주면 될 것이에요.
보통 우리가 집을 짓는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게 되면 그저 땅부터 파고 있는 것이 아니라 혹은 벽돌부터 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제일 처음에 필요로 하는 것은 내가 어떤 집을 지을 것인가, 뭐 내가 직접 내가 원하는 집을 짓는 게 아니라 어떤 다른 고객의 요청을 받아서 집을 짓는다라고 한다면 바로 그 고객이 나에게 요청을 한 그 고객이 원하는 집이라는 것은 어떤 집인지, 뭐 집의 크기나 층수나 또 집 안에 각각의 구성들을 어떻게 나누어서 유지할 것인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고객의 의견들을 먼저 확인해 보는 작업들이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고객은 예를 들어서 2층짜리 집을 짓고 싶구나. 가족 수가 많이 있어서 뭐 방은 몇 개가 되어져야 하고 그 밖에 뭐 화장실은 몇 개가 되면서 각 층별로 어떻게 역할을 나누어서 사용을 할지 뭐 이런 것들을 고객의 요청을 기반으로 해서 설계사는 설계 도면을 그려내게 될 거예요. 그것이 두 번째 단계가 되겠죠. 자, 설계 도면이라는 것은 그저 집을 짓기 위한 하나의 설계도에 불과한 것이죠. 설계 도면을 그렸다라고 해서 집이 저절로 완성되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설계 도면을 건축 설계사에게서 받아가지고서 어디를 찾아가야 되느냐? 시공업체를 찾아가야 되겠죠. 자, 시공업체라는 것은 실제 집을 짓는 일을 해주는 회사를 가리킬 거예요. 뭐 땅을 파야 하기도 하고 벽돌을 쌓기도 하고 등등등등 물리적인 재료들을 이용을 해가지고서 그 설계 도면에 따라 집을 지어주는 일들이 필요할 것이고, 우리 프로그래밍 개발 단계에 있어서는 세 번째 단계로 구현이라는 단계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구현이 다 됐다라고 하면 박수치고 끝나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집이 설계대로 잘 작성되어졌는지, 또 사람이 살기에 여전히 안전하게 잘 만들어졌는지 등을 확인해보는 작업들이 필요하겠죠. 실제 현실 세계에서도 준공검사라는 걸 통해서 아, 이 부분에 사람들이 입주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법적으로 확인해주는 일들을 거쳐야 될 것입니다. 자, 프로그래밍에서도 마찬가지로 뭔가 그저 실행이 되어지고 결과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완성이다라고 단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결과가 애초 분석한 요구사항을 잘 만족하는지를 확인해보는 그런 작업들이 필요할 거예요. 자, 그 확인 작업 중에 아, 내가 어떤 요구사항을 빼먹어서 잘못된 결과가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요구사항 분석 단계로 다시 되돌아가서 누락되어진 요구사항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채워놓고 그에 대한 설계 구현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누락되었던 부분들을 적용하는 과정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요구사항은 잘 파악되어졌는데, 요구사항은 빠짐없이 파악되어졌는데 그 요구사항에 대한 내용들을 설계하는 과정 중에서 그 설계하는 사람이 약간 오해를 해서 혹은 착각을 해서 잘못 설계를 했다? 그럼 그 설계 단계로 다시 돌아가서 그 설계 부분들을 다시 정정하는 일이 필요하겠죠. 또 어떤 경우에는 요구사항도 잘 분석되었고 설계도 잘 되었어요. 그런데 시공업체가 설계도대로 만들지 않아서 문제가 발생되어지는 경우들도 있겠죠. 제대로 어떤 식으로 처리할 것인지 요구사항을 잘 찾아서 알고리즘을 잘 구성을 했는데 그것을 구현하는 내가 실수로 혹은 내 어떤 지식의 한계로 인해서 잘못된 구현을 했다라고 한다면 여전히 원하는 결과들은 나오지 않을 것이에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구현 단계로 들어가서 그 설계대로 어떻게 구현해 줘야 하는가라는 것들을 찾아 수정을 해줘야 될 것입니다. 뭐 이런 과정들이 우리가 테스트 단계, 네 번째 단계인 테스트 단계인 것이고, 테스트하는 과정 중에서 우리는 앞선 단계로 거슬러 돌아가서 필요한 작업들을 수행을 해 나가야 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작성하고자 하는 이 주소록 프로그램도 그 단계별로 좀 접근을 해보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책에 있는 순서와는 좀 맞지 않는 형태가 돼버렸어요. 뭐 다만 강의 자료 상단에 어느 부분에 대한 표를 참조해야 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기술을 해놨으니까 또 변수 이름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책에서 제시한 내용들을 그대로 사용을 해야 할 테니까 책과 같이 확인을 해가 보면서 코드를 하나씩 하나씩 순서대로 견주어 가 보면서 프로그래밍을 해 나가도록 해봅시다. 가끔 프로그래밍하고 코딩하고의 차이점을 묻는 질문들을 하는 사람들이 이 컴퓨터공학을 공부하는 친구들 사이에서도 있는 것 같아요. 보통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요구사항을 분석해서 설계하고 구현하고 테스트하고 또 그 이후 디버깅하는 것까지 전체 과정들을 하는 것을 우리 프로그래밍한다라고 표현하는 것이고, 코딩한다라는 것은 그 앞선 여러 가지 단계 중에서 설계대로 구현해내는 일을 소위 시공업체가 하는 일이 바로 코딩에 해당하는 형태가 될 거예요. 다시 말해서 코딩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한 작업에 불과한 거예요. 상대적으로. 이 모든 작업 중에서 가장 창의적이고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작업은 당연히 설계 작업이 될 것입니다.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 그 해결책이 천차만별일 수 있을 것이고, 또 어떻게 설계했느냐에 따라 프로그램의 성능이 달라질 수도 있고, 또 때에 따라서는 적절하게 일을 처리할 수도 처리하지 못할 수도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그냥 단순히 책에 나와 있는 코드를 쭉 생각 없이 100개 입력하기보다는 왜 이런 코드를 작성하게 했는지, 그저 이 코드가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해석하자라는 게 아니라 어떤 이유에 의해서, 그러니까 어떤 요구사항이 있었고 그 요구사항을 왜 이렇게 설계를 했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코드로 구현해냈는지 그 과정에 조금 초점을 맞추어서 살펴봐야지만 여러분들에게 진정으로 이 코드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제일 첫 번째 단계에서 보면 요구사항 분석 단계부터 살펴봅시다. 그러니까 현재 프로그램에 대한 요구사항은 342쪽 하단의 표 S-1에 간단하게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작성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은 주소록 프로그램인 것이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내 지인들에 대한 연락처를 저장을 하고 있을 것이고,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아마도 최초로 현재 내 지인들의 연락처들이 하나의 목록으로 표시가 되어질 거예요. 뭐 보통 우리 스마트폰 같은 데서 사용하는 주소록 생각을 해보세요. 프로그램을 실행시키자마자 입력창이나 혹은 메뉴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내 지인들에 대한 연락처 목록들이 리스팅 되어지고 있죠. 자, 그리고 그 상황에서 특정 항목을 수정할 수도 있고 새로운 항목을 입력할 수도 있고 혹은 기존의 항목을 삭제할 수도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추가적으로 제공되어질 필요가 있을 거예요. 자, 일단 문제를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프로그램 시작 시 보여주는 목록에는 일반 인터넷 게시판처럼 페이지를 구분을 해가지고서 나타나지 않고, 뭐 최근에 SNS 프로그래밍처럼 초기에는 일정 부분만 보이다가 아래로 sweep하다 보면 추가적으로 데이터가 나오게 해볼 수도 있을 것이긴 해요. 근데 그 역시 한 번에 보여질 데이터의 양이라는 것들을 따로 관리를 하다 보니까 뭐 상대적으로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고, 그에 따라 현재 우리가 이 단원에서 배워야 하는 현재 JSP 프로그래밍에 대한 핵심적인 구조 뭐 이런 것들을 좀 놓쳐버릴 수 있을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일단 생략하고, 그저 현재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져 있는 모든 내 지인들의 연락처들을 뽑아다가 화면에 일정한 양식으로 출력해 줄 수 있도록 해주자라는 것이 목록 보기라는 요구사항인 것이에요. 주소록 프로그램인데 지인들에 대한 연락처를 볼 수 없으면 기본적인 기능들을 하지 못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죠. 뭐 가장 핵심적인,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기도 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런 목록에다가 새로운 데이터들을 입력하기 위해서 주소록 입력 과정이 필요할 텐데, 자, 현재 우리는 한 지인의 연락처로서 어떤 정보들을 입력받을 것인가를 생각을 해봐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 그 내용들을 적절히 저장할 수 있을 것이고, 또 저장된 내용들을 읽어다가 보여주도록 하고자 했을 때 어떤 식으로 보여질지를 결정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뭐 수정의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현재에서는 기본적으로 내 지인의 이름과 전화번호, 생일, 그리고 이메일 주소, 그리고 그 지인이 다니고 있는 어떤 뭐 회사명, 그 밖에 간단하게 그 지인에 대한 어떤 메모 등을 남기기 위한 필드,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될 것이에요. 우리가 필요한 것은 이 정도이지만, 자, 얘를 데이터베이스에다가 놓고 식별하기 위해서 보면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저장하고 그 저장되어진 각각의 지인들의 연락처, 즉 각 레코드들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현재 하나의 레코드가 다른 레코드와 달라질 수 있는 유일한 키 값인 주키를 적절하게 설정해주는 일이 필요할 거예요. 자, 주민등록번호 같은 것이 있다라고 하면 모든 사용자의 주민등록번호는 다를 수 있으니까 뭐 주키가 될 수는 있을 거예요. 뭐 다만 최근에는 주민등록번호를 허가받지 않는 곳에서 임의로 저장해 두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뭐 주민등록번호라는 필드를 두지는 않았어요. 자, 그러면 주키로 뭘 두면 되겠어요? 이름? 동명이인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전화번호? 전화번호는 바뀔 수 있잖아요. 내 전화번호가 A에서 B로 바뀔 수 있단 말이에요. 주키는 그 레코드를 식별할 수 있는 유일한 데이터여야 하기 때문에 바뀔 수 있는 데이터를 주키로 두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뭐 생일, 뭐 생일이 같은 사람 많이 있죠. 뭐 이메일, 이메일은 유일해 보일 수 있긴 하네요. 다만 이메일 역시 바뀔 수 있잖아요. 어떤 특정 이메일 업체에서 domain name을 바꿔버린다라든가 메일 서비스를 중단한다라든가 그렇다라고 하면 그 메일을 사용할 수 없을 테니까 이메일을 기본 키로 사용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회사명 역시 바뀔 수 있고 메모 같은 경우는 뭐 잡다한 내용들을 기술할 수도 있는 부분들이다 라고 했을 때 현재 이 테이블에서는 어떤 특정 하나의 필드로 기본 키를 설정하기가 좀 곤란하더라라는 거예요.
물론 이름과 생일을 조합을 해가지고서 기본 키로 사용하겠다 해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지인들이 아주 많다면 정말 우연찮게도 이름이 같은, 그러니까 동명이인인 어떤 친구들의 생일이 정확히 일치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역시 기본 키의 기능을 잃어버릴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뭐 그렇다라고 해서 전화번호나 이메일처럼 또 회사명처럼 바뀔 수 있는 정보들을 기본 키에 포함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경우에 어떤 한 테이블에서 기본 키들을 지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레코드들을 식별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하나의 번호, 인덱스 번호들을 추가적으로 추가의 필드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의 데이터가 저장되어지는 순번을 나타낼 수 있는 그 번호 값을 가지고서 현재 이 테이블에 대한 입력되어진 정보들에 대한 기본 키가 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할 것이에요. 사실 요구사항 분석 단계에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의 기본 키가 어떤 것이 되어야 할지를 고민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접근이 좀 생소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뭐 물론 또 입력을 받기 위해서는 적절한 HTML 폼 태그를 통해서 클라이언트로부터 입력받은 값을 현재 서버상에 JSP 문서로 전달해 줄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처리가 필요할 것이고, 수정이라는 것은 기존에 입력되어지는 내용을 새롭게 수정하는 것이니까 아무나 수정할 수 있도록 허용해 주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웹페이지라는 것이 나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나 수정하는 것을 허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진 않아요. 물론 소수의 제한되어진 사람만 사용한다 하더라도 수정이라는 기능은 내가 실수로 작업을 수행을 했을 때 기존의 데이터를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문제가 발생되어질 수 있죠. 따라서 굉장히 신중하게 처리되어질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수정을 일반적인 사람들은 할 수 없도록 할 것이요. 소위 수정 권한을 갖고 있는 관리자라는 가상의 계정을 둔다라고 선택을 해볼 것입니다. 자, 수정 기능은 있으나 그 수정 기능을 누군가가 활성화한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무조건 수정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관리자 비밀번호를 입력받아서 입력받은 비밀번호가 현재 등록되어진 관리자 비밀번호와 일치한다라고 한다면 수정할 수 있도록 허용해 주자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비밀번호 역시 바뀔 수 있는 정보이기는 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하거나 현재 서버에 특정 경로상에 저장해두고 파일 입출력의 방법을 통해 필요시 그 정보를 읽어와서 사용을 해볼 수는 있어요. 자, 다만 뭐 역시 그 과정도 굉장히 상대적으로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구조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현재 예제에서는 비밀번호는 일정한 문자열 상수로 정해서 뭐 우리 같은 경우 1234라는 값으로 정해서 그 값을 프로그램 내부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볼 것입니다. 자, 그리고 삭제라는 것은 특정 요소를 삭제할 수 있는 것인데 삭제 과정 역시 수정 과정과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훼손시켜 버릴 수 있는 위험이 있는 명령이기는 하겠죠. 또 아무나 수정할 수 없도록 막는 것이 필요하듯이 삭제 역시 아무나 삭제하지 못하도록 막는 처리를 부가적으로 해줘야 될 것입니다. 자, 교재의 저자가 제시한 주소록 프로그램의 기본적인 요구사항은 이상과 같습니다. 뭐 그 밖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추가적인 요구사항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들을 찾아 가지고서 더 첨가를 해주면 되겠죠. 항상 요구사항을 분석하는 단계는 프로그램에서 무슨 일을 해야 하는가라는 것을 찾는 과정입니다. 어떻게 라는 방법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다음 과정에서 수반되는 것입니다. 이런 점들을 좀 잘 염두에 두기 바랍니다. 현재 우리가 작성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이 대략 이런 정도의 일을 수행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다음 단계인 이 요구사항을 바탕으로 한 설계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